안녕하세요. 버지니아 고용위원회 VEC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고용보험 수급 자격에 있어 매우 중요한 절차인 퇴직, 즉 고용이 어떻게 종료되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퇴직이란 다니던 직장에서 더 이상 일하지 않는다는 것을 멋지게 표현한 말일 뿐입니다. 기본적으로 일자리가 종료되는 것은 직장에서 해고되거나 근무 시간이 단축되거나 자발적으로 그만두는 경우에 발생합니다. 실업급여는 자신의 잘못이 없는데도 일자리를 잃은 해당 근로자에게 일시적으로 지급되는 수당입니다. 일반적으로 근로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직장을 그만두거나 위법 행위로 해고된 경우는 실업수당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고 고용이 어떻게 종료되었는지 알아야 합니다. 버지니아 고용위원회는 실업급여 자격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실업급여 신청자의 퇴직 사유를 검토합니다. 고용보험급여를 신청하면 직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파악하기 위해 근로자에게 일자리가 어떻게 종료되었는지 물어봅니다. 또한 근로자의 전 고용주는 버지니아 고용위원회의 연락을 받게 되며 이때 고용이 어떻게 종료되었다고 생각하는지 확인해 주거나 보고합니다. 이제 일자리가 종료된 몇 가지 사유에 대해 물어보겠습니다. 정리해고되었나요? 회사 사정이 좋지 않고 일이 줄어 일부 직원을 해고해야 했나요? 아니면 회사가 문을 완전히 닫았습니까? 아니면 직장에서 해고, 그러니까 퇴직당하셨나요? 혹시 그만두셨나요? 아니면 사직하고 스스로 그만두기로 결정하셨나요? 이 모든 것이 왜 중요할까요? 고용이 어떻게 종료되었는지 정확히 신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업급여가 과다 지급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실업급여 신청자가 퇴직 사유를 잘못 신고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실업급여 신청자가 회사에서 정리해고되었다고 신고할 경우 고용주가 이의를 제기하거나 해당 직원이 정당한 사유 없이 자발적으로 퇴사했다는 증거를 제시할 때까지는 실업급여가 지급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과다 지급된 것으로 간주되어 실업급여 신청자는 이미 지급받은 금액을 반환해야 합니다. 퇴직 사유를 잘못 신고할 경우 실업급여 수급 자격 요건에서 탈락되거나 자격이 되지 않는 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으며 이로 인해 급여가 과다 지급되어 환불해야 할 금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버지니아 고용위원회는 고용 관련 분쟁을 해결하는 곳이 아닙니다. 버지니아 고용위원회는 고용보험 급여 자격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직장에서 더 이상 일을 하지 않는 이유만 검토합니다. 실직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겪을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고용보험의 목표는 재취업이 될 때까지 재정적 어려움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반드시 해당 요건과 자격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실업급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버지니아 고용위원회 웹사이트 www.vec.virginia.gov에서 확인하세요.